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벡터옵틱스의 매버릭 레드닷 사이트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멋진 외형에 정말 훌륭한 가성비를 가진 레드닷이었는데요. 오늘은 매버릭의 상위 등급인 Scrapper 레드닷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매버릭 레드닷이 엔트리 등급의 입문용으로 좋은 제품이었다면 Scrapper는 프리미엄 등급의 레드닷인데요. 매버릭보다 넓은 렌즈로 탁 트인 시야를 보여주는 건 물론 모션 센서를 이용한 자동 온오프 기능, 아이피 육십칠 방수 방진 등의 프리미엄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벡터옵틱스에서 한국 유저분들을 위해 세일을 많이 해주고 있고 무료 배송은 물론 제 코드를 통해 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에어소프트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벡터옵틱스부터 설명드리자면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듯 한국에서도 합법적으로 레드닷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제품을 보내주는 회사입니다. 또한 레플리카가 아닌 자체 오리지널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에어소프트 유저들 사이에서는 높은 퀄리티와 좋은 가성비로 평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입니다. Scrapper 레드닷의 구성품입니다. 프리미엄 레벨의 제품인 만큼 박스부터 굉장히 세련되게 포장되어 있는데요. 렌즈 닦는 천과 매뉴얼, riser mount와 lower mount, 고무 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보여드릴 Scrapper 시리즈는 두 모델인데요. 렌즈 크기가 이십오 밀리미터인 모델과 이십구 밀리미터인 모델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렌즈의 크기에 차이가 있는데요. 이십구 밀리미터 제품이 렌즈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조준 시야가 더 넓고 제품의 전체적인 크기 또한 조금씩 더 큽니다. 가격도 만원 정도 비싸고요. 조금이라도 넓게 보고 싶으시면 이십구 밀리미터 제품을, 컴팩트한 걸 좋아하시면 이십오 밀리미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렌즈 크기 외에 둘 다 기능은 똑같기 때문에 편하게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제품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라인답게 마감도 상당히 좋은데요. 아마 처음에 제품을 받아보시면 견고한 외형과 깔끔한 렌즈에 놀라실 겁니다. 저렴한 레플리카 제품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렌즈가 정말 깨끗한데요. 덕분에 시야 확보도 잘 되고 red dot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전에 소개해드린 매버릭도 정말 좋지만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는 렌즈가 작아서 시야 확보가 조금 불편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Scrapper 레드닷은 렌즈 크기가 커서 조준이 훨씬 수월합니다. 편리성과 디자인을 모두 챙긴 느낌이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라이플은 물론 에스엠지 등 대부분의 총기에 어울립니다. 흔하지 않은 디자인 덕분에 쉽게 질리지도 않더라고요. 배터리는 보통의 레드닷이 많이 사용하는 씨알 이공삼이 배터리를 사용하며 팔 단계의 기본 밝기와 이 단계의 나이트 비전용 밝기 조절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Scrapper 레드닷을 쓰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요. 바로 모션 센서입니다. 에어소프트 게임을 해보신 분이시라면 모두 공감하실 텐데 게임이 끝나면 배터리가 닳지 않게 도트의 전원을 꼭 꺼줘야 하죠. 배터리도 보통 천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끄는 걸 까먹으면 꽤 손해거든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도트를 일부러 꺼두시는 분도 계시고 게임이 끝나고 도트 끄는 걸 깜빡하고 그대로 집에 놔둬서 배터리가 모두 닳아버린 경험을 한 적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Scrapper 레드닷 사이트는 전원을 따로 꺼줄 필요가 없습니다. 모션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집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바로 전원 전원이 켜지죠. 이 덕분에 사용할 때 일일이 전원을 켜주고 꺼줄 필요가 없습니다. 전원을 켜고 끌 때 버튼을 일일이 눌러주는 것도 은근 귀찮은데 Scrapper는 그냥 켜놓고 쓰다가 가만 놔두면 알아서 꺼지고 다시 쓸 때도 그냥 들어올리면 바로 켜지니 정말 편하죠. 급하게 도트를 써야 하는데 전원 켜겠다고 버튼 찾는 것도 생각보다 불편한 일인데 Scrapper는 그럴 일이 없으니 정말 좋더라고요. 모션 센서 없는 도트 쓰다가 Scrapper 써보시면 진짜 신세계입니다. 그리고 에어소프트용으로는 넘치는 정도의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가스건은 지에이치케이사의 에이알인데요. 에어소프트 건 중에서 반동이 강한 편에 속하는 가스건입니다. 이 에어소프트 건에 압력이 높은 가스를 넣고 쏘면 반동이 상당한데요. 지금 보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듯 얕은 물에 담궈도 멀쩡히 작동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사용 중에 떨어뜨리더라도 먼지가 들어갈 일이 없고 비오는 날에 고장날 일은 전혀 없다는 거죠. 다만 참고해 주셔야 할 부분은 제품이 한국법에 맞게 배송되기 때문에 받으시고 나서 물이 들어갈 틈이 없게 처리를 해주신 상태여야 합니다. 또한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오십 도까지 작동한다고 하니 여름이나 겨울에도 야외에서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트를 사용하게 되면 좋은 점 중 하나가 바로 시차 보정인데요. 내 눈이 움직이더라도 도트만 가만히 있으면 조준점은 목표에 고정되는 기능입니다. 더욱 빠르게 목표를 조준할 수 있게 도와주게 되죠. 시차 보정 역시 잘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으며 이 역시 매버릭 레드닷보다 Scrapper가 더 우수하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있는 프리미엄 등급의 제품이다 보니 평생 보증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이건 벡터옵틱스 측에서 말해준 부분인데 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영수증도 필요 없이 무상으로 수리하거나 교환해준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고의적인 파손 등은 해당되지 않겠죠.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외로 제품을 다시 보내고 받아야 하는 부분이다 보니 많이 번거로우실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제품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제품 구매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번 매버릭과 에스 식스 스코프 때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애초에 한국 소비자분들을 위해 세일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제 할인코드 REZINA를 사용하시면 십 퍼센트나 추가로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보통의 직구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영문 주소 변환 등을 이용해서 각 항목에 맞게 입력해 주시고요. 페이팔이나 해외 결제가 되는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소까지 저장되는 페이팔을 주로 이용하는데요. 밑에 Personal Custom Code에는 개인 통관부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달아드린 링크를 통해 접속하셨다면 자동으로 할인 코드가 적용되셨을 텐데 만약 적용되지 않았다면 오른쪽 코드 입력하는 곳에 REZINA를 입력해주세요. 바로 십 퍼센트가 할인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배송비 역시 무료이기 때문에 더욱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십일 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 주 정도 편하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소프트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레드 도트이니까요. 평소 관심 있으셨다면 이 기회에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매버릭과 에스 식스 스코프도 정말 좋은 제품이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똑같이 제 코드를 사용해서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하실 때는 한국에서 구매 가능하다는 표시인 For South Korea 꼭 확인하시고요. 그럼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에어소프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